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실 거죠?
오늘은 이제 후드 잡는 작업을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설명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저도 근데 한 번도 달아본 적 없는데 많이 봤어요.
자,
일을 하면서.
보통 이거 한번 할 때마다 설치 비용 또 5만원, 6만원 사이 받죠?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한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하신 거 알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이제 5만원, 6만원 붙일 수 있는 우리가 후드 설치를 한번 해볼 건데요. 후드 설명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설명서를 보면은 이게 다예요. 설치도에 뭐 나사가 이렇게 들어간다 하는데 뭐 나사 번호가 없어요. 그냥 나사, 그냥 나사라고 써있고 칼블럭이라 써있는데 여기서 주는 나사는 이 쬐끄만 나사 6개랑 아마도 이거 나무 목판에다 쓰는 그 나사 같은데 뭐 그런 거 2개랑 둥근 나사 2개, 뭐 칼블럭 포함해서 콘크리트 나사가 4개, 총 4개가 있는데 웃긴 거는 여기 들어있던 곳에는 또 이렇게 써있어요. 칼블럭 8개, 뭐 둥근 머리 나사 4개, 다 개수부터 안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 타이 2개, 그리고 flexible 하나, 어댑터라고 하나 있고, 지지대가 하나, 상판 고정대가 하나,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후드가 상판 하나, 하판 하나, 본체가 하나 있는데 이게 어디에 어떻게 쓰이느냐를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어댑터랑 flexible이나 케이블 타이가 어디에 쓰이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이 후레쉬는 이제 여기 후드 이제 전체 후드에 껴주시고 후드 자바를 쏙 끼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신 상태에서 이제 케이블 타이를 쪼아줍니다. 앵기세지 말라고 이렇게 꽉 쪼아줍니다.
그럼 자, 이제 그럼 저기 조그만 나사 6개가 있는데 이 나사는 어디다 쓰는 건가요?
네. 이 가세 쓰는 나사들이에요.
네, 가세 쓰는 나사인데
가세 보면 이제 요 구멍 두 개, 양쪽으로 두 개가 있어요. 그럼 네 개가 들어가고 이제 두 개가 남잖아요.
양쪽에 2개, 그럼 4개, 4개 쓰고요. 근데 2개가 남죠?
이제 상부에 두 개가 이렇게 요쪽이랑 이제 요쪽.
아, 그럼 딱 6개가 맞네요.
예, 6개 맞습니다.
잘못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저거 둥근 나사. 둥근 나사는 어디 쓰는 거죠?
둥근 나사는 이 브라켓이 이게 두 개 있어요. 고정하는 게 두 개 있어요. 이거는 이제 중간에 거는 거 하나, 이제 상부에 거는 거 하나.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이따 시공할 때 보시면 이제 걸을 거예요.
네, 걸을 건데.
걸었어요. 걸었다고 치고 걸어쳤어요. 이제 후드를 얹었어요.
네.
후드를 요 브라켓에 맞춰서 얹어요.
그 브라켓을 먼저 걸고 그 위에 본체를 거는데 본체를 이런 식으로 이게 그네 걸듯이 이렇게 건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건 다음에 요 구멍이 있어요.
네, 이제 걸면 이제 이게 이제 여기랑 여기 사이가 좀 넓을 수도 있으니까 이 구멍 안에 둥근 나사를 넣어서 조이면서 이제 맞춰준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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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시공하셔도 되겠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알기로는 저 나사가 그 목재에 박는 나사로 알고 있는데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건 일단은 냅둬보는 걸로 두 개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고.
이거요? 그냥 버리세요.
그리고 칼블럭이 너무 작아서 저희는 6mm짜리 다른 큰 걸로 교체를 할 거예요.
필요 없어요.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이것보다는 이제 긴 게 이만큼 박히는 것보다 이만큼이 박히는 게 짱짱하잖아요.
네.
예, 이걸로 박아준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설치 순서는 먼저 이제 본체를 달아줘야 되는데,
우선 싱크대가 높이가 900이에요.
네, 900mm죠.
900 여기.
저쪽에 이제 여기 연필로, 네, 여기 연필로 해놨거든요. 보통 650에서 700 정도 띄워 놓으니까 700에다가 지금 또 연필을 해놨어요.
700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밑판이 딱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또 300을 띄어놔서 또 체크를 해야 됩니다. 왜 300을 띄워 놓느냐? 그 이유는 본체는 본체 지지대를 먼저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본체 지지대로부터 후드 맨 밑까지 길이를 측정해야 합니다. 길이는 총 30cm가 나왔네요. 네, 300mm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 표시해놨는데 이제 여기서 그죠 300 여기.
네. 이해가 안 가실까봐 그림으로 다시 설명드립니다. 저희는 그림과 같이 싱크대로부터 70cm 띄어서 후드를 설치할 건데요. 본체를 설치하려면 본체 지지대를 먼저 벽에 설치를 해야 합니다. 본체 지지대는 본체 밑으로부터 30cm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싱크대로부터 총 100cm를 띄어서 본체 지지대를 먼저 설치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이제 표시해 놓은 데서 이제 수평대로 돼서 이제 수평을 맞춘 다음에 표시를 합니다.
수평을 맞추고 싹 그어버려요.
딱 돼요. 이제 이걸 갖다 대요. 일로 와주시죠.
근데 지금 약간 <laughs> 근데 이 벽면이 <laughs> 울퉁불퉁하다는 점. 울퉁불퉁해서 그래서 그냥 잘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울퉁불퉁해요.
그냥 조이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보면 지금 센치가 대충 35mm가 나와요.
가시 300mm니까.
300인데 좀 튀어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시 30cm니까 요 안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가시 쪽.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15cm를 띄고 그 다음에 가시 30cm니까 30cm 표시를 한 다음에 30cm에서 반을 하면 15cm잖아요.
그 다음에 30cm.
그럼 표시를 해줘요.
아, 네. 가운데로 일단 센터를 표시합니다.
센터를 표시해주고 이제 이거 갖다 대요.
네.
브라켓을. 좀 편하게 하려고 저는 미리 표시를 해놨어요. 여기다 뚫라고 여기 뚫라고.
아, 네.
이제 표시한 대로 이제 뚫어요.
아, 짱짱합니까?
하나 더 박아야 되는데?
아, 됐습니까?
자, 이제 본체를 본체 지지대에 결합합니다.
바로 손 맞게를 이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콘센트 꽂아줘야 돼.
네, 미리 꽂습니다, 콘센트. 제가 육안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수평이 아주 잘 맞아요.
그리고
육안적으로 봤을 때. 아, 수평 잘 맞습니다. 아주 잘 맞습니다. 저기 가운데 방울이 보이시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아까 그 말했던 둥근 머리 나사로 손으로 하면은 또 움직이니까 드릴로 뚫는 게 아니고 잡아주는 거예요.
머리 나서
멈출 때까지. 네. 지금 또 가로 수평을 맞춰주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렇죠.
이렇게 아대트를 꽂습니다. 자, 지금
이게 사이즈 맞네. 이게 사이즈 맞아.
이게 바깥으로 끼고 있어? 아니면 안으로 끼고 있어?
어? 바깥쪽 이렇게.
아,
이렇게. 이게 딱 사이즈야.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케이블 타이로
짱짱하게.
있는 힘껏 당기시면 돼요. 가감 없습니다. 가감 없이 자르면 돼요.
좋네. 내가 니꺼가 있는데 이게 니꺼가 많아.
이게 몇 파이냐?
125파이.
그 125파이랑 100파이가 아마 있을 거야.
아마 저기 우리 집게 원래가 100파이인데
저희 집 배기구멍이 지름이 10cm인데요. flexible 지름이 12cm라 배기구멍이 들어갈 수 있게 앞부분을 잘라주고 박아줍니다.
<laughs> 막 박습니다. 그냥 이렇게 박아요. 그냥. 됐나요?
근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눈.
여기 좀 새네요.
거기 그냥 내가 볼 때 전기 테이프라든지 감아야 될 것 같아.
예기치 못한 상황인데 이 오른쪽이 좀 볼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거 수평 브라켓을 못 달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만 팔 거라는 거잖아.
자, 철판에서 후드를 걸쳐줍니다. 저는 지금 달려고 저 천장으로부터 2cm 몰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규격을 떨어뜨리고서 상판 브라켓을 달았고요. 일단 하나 달았어요. 이거는 해머 드릴 말고 그냥 일반 드릴로도 한번 해봤는데 일반 드릴도 좀 뚫려요. <laughs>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어느 순간 뚫립니다. 진짜 힘을 엄청 써야 돼. 이거 여자분들이 하기엔 너무 힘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콘크리트 못을 박습니다. 빡!
가스를 한번 해볼까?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저 콘센트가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두 명이서 같이 해야 돼.
바로 붙여줘. 일단 이 구멍에다가 제가 바로 일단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뜬 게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일이냐면 상판 고정된 양옆으로 나있는 구멍에 둥근머리 나사로 갓상판을 걸쳐줘야 합니다. 하지만 콘센트와 배기구멍 때문에 0.5cm 규격이 더 벌어지면서 짧은 둥근머리 나사로는 고정이 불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어차피 걸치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긴 나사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긴 걸로 해서 걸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이해 갔지?
거기 들어가서 구멍에? 어? 오씨 대박인데?
그쪽에서도 하나 걸치면 되잖아.
보여야지. 후드 설치 완료. 한번 틀어볼까요?
일단 LED가 나오고요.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이렇게 하면은 벌써 후드 완성인데 이거 하나에 까고 진짜로 주방 같아요.
오늘 임무 끝!
자, 고생했습니다.